경주 엑스포 대공원의 봄 패밀리 페스티벌이 가정의 달 오월을 맞아 어린이와 온 가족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과 인플루언서를 통한 관광객 소통 등을 예고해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이십이일 경주 엑스포 대공원에 따르면 봄 패밀리 페스티벌 행사는 어린이날 주간인 일일에서 구일까지 구일간 진행됩니다. 콘서트와 뮤지컬, 다이아 페스티벌, 체험 이벤트와 상설 콘텐츠 등 다양한 가족형 테마 콘텐츠가 어우러져 어린이뿐 아니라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축제로 꾸며집니다. 페스티벌 메인은 키즈 스테이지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일일에서 이일 양일간 트로트 신동과 함께하는 키즈 트롯 콘서트가 열립니다. 일 일에는 여러 방송 프로그램에서 실력을 인정받은 트롯 유망주 방서희와 남승민, 김수아가 출연하고 이 일에는 홍잠언과 김수빈, 장영우 등 차세대 스타들이 화려한 무대를 선보입니다. 오월 오일 어린이날에는 뮌하우젠 남작과 조수 베티가 만들어가는 허풍선이 과학쇼의 내용을 담은 이 뮤지컬은 개그맨 현병수와 김원구의 진행으로 펼쳐집니다. 팔 일에는 경주엑스포 대공원 잔디광장에서 다이아 페스티벌을 진행합니다. 다이아 페스티벌은 어린이들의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인플루언서가 대거 출연합니다. 어린이 전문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는 헤이지니와 럭키 강이, 케이팝 댄스 영상을 바탕으로 오백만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는 어썸하은과 백삼십육만 유튜버 유라야 놀자 등이 어린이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게임 인플루언서 잠들은 현장 토크쇼를 진행해 색다른 재미를 줄 예정입니다. 한편 경주엑스포공원 관계자는 체험 콘텐츠는 감염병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 한 번 이용 시 오 인 이상 집합되지 않도록 인원을 조정하고 발열 체크, 손소독 등의 개인 이용자에 대한 방역과 소독 등을 철저히 준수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